안녕하세요. 커피엔톡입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바로 사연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얼마 전 제 가족이라고 생각하면서 잘 지내던 동서에게 엄청난 배신을 당하고 남편과 단단한 마음으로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는 삼십 대 후반 여자입니다. 정말 하루아침에 제가 꾸려온 가정이 파탄날 위기에 있었는데 저에게 제대로 보라며 누군가 신호를 보내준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이 일로 정말 제가 믿어야 할 것을 다시 깨닫게 됐습니다. 사실 이 일이 있기 전까지 저는 동서와 관계가 너무 좋았어요. 두 살 차이 나는 동서라서 친동생 같기도 했고 어려움도 나누면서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었죠. 평소엔 서로 언니 동생으로 부를 정도였어요. 그래서 시댁에 행사가 있으면 항상 같이 준비를 했어요. 백화점이랑 아울렛 한번 날 잡고 돌아볼까? 어머니 스카프 좋아하시니까 둘러보고 아버님은 뭐 해드리지? 어머님은 선물 드리고 아버님만 용돈 드려도 그렇죠? 그러니까 아버님은 돈 드리는 걸 불편해하더라고. 내가 우리 남편한테 살짝 물어봐 달라고 할까? 언니, 안 돼. 저번에도 그러다가 다 들켰잖아. <laughs> 맞다. 그 사건을 깜빡 잊었네. 대부분 동서와 형님으로 만나면 거리감이 있다고 하는데 우리는 취향도 잘 맞고 사는 환경도 비슷해서 그런지 서로 속 이야기도 나누고 시부모님 이야기도 편하게 잘 할 수 있었어요. 주변 친구에게 하면 괜한 비교만 돼서 우리 시댁만 이런가 싶은 생각이 들 때도 있었는데 한 집안에 같이 시집온 동서니까 그런 부분에서 정말 이야기가 잘 통했죠. 그래서 만나기만 하면 몇 시간 수다 떠는 건 아무 일도 아닐 정도였어요. 둘이 같이 지내면 자매라는 오해도 자주 받을 정도로 사이가 좋았죠. 항상 이 모습을 시부모님도 너무 좋게 생각해 주셨어요. 둘이 또 같이 갔다 온 거야? 당연하죠. 저 혼자 갔으면 절대 못 골랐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 아이, 정말 갖고 싶었는데. 어머니 너무 화사해 보여요. <laughs> 어머니 갑자기 열 살 젊어지셨는데요. 사실 아들 둘 있으면 이런 선물은 죽어도 못 받아본다. 그렇다고 남편이 해주기를 해. 아내가 말년에 우리 며느리 보기 들어서 이렇게 호강하는구나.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둘이 눈빛을 교환하면서 언니, 아이, 형님, 우리 성공한 것 같죠? 완전 동서가 스카프 해낸 게 한수였다 정말. 제가 또 어머니 옷장 한번 싹 봤거든요.
이런 부분도 성격이 달랐으면 경쟁하는 구도로 갈 수도 있는데 같이 돈도 보태고 취향도 잘 맞아서 시댁에 어떤 행사가 있어도 걱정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동서네와 제 남편까지 넷이서 여행을 자주 다니기도 했어요. 살다 보니 동서도 좋은 친구가 될 수도 있구나 신기했죠. 게다가 우리 둘 다 항상 임신을 기다렸는데 아이를 갖고 싶어하는 마음도 같아서 좋은 정보가 있으면 공유하곤 했어요. 형님, 용하다는 그 한약방 같이 가보실래요? 한약 먹고 정말 애가 생긴대? 괜히 요즘 난 힘 빠지네. 저도 그래요. 검사해보니까 아무 문제도 없는데 사실 아무도 눈치 안 주는데 우리 마음만 급한 것 같아요. 우리 둘 다 요즘 여자는 아닌가 봐. 내 친구들은 조금 더 신혼 즐기라고 충고하더라고. 육아 전쟁이라고. 에이, 저는 그래도 부럽기만 하던데요. 애 꾸물거리는 것만 봐도 기분 좋아지고 그래도 형님 있어서 든든해요. 아이에 관한 고민까지도 동서와 함께 나누다 보니 친구가 필요 없다는 생각까지도 들었어요. 그러던 와중에 저에게 먼저 아이 소식이 찾아왔죠. 남편과 끌어안으며 기쁨의 눈물을 흘리는데 양가 부모님 다음으로 생각난 사람이 바로 동서였어요. 서로 너무 원했던 일이니까 누구보다 제 마음을 잘 알아줄 걸로 생각하면서 전화를 걸었죠. 동서, 우리 아이 생겼어. 아, 그래요? 아, 축하드려요. 근데 제가 지금 좀 바빠요, 형님. 이상하게 동서 반응이 뜨뜨미지근하더라고요. 어제까진 같이 울면서 이 고민을 나눴는데 하루아침에 모르는 사람처럼 굴어서 내심 섭섭했지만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당신이 너무 좋아하니까 서운할 수도 있지. 그런가? 내가 너무 들뜨게 전화했나 봐. 본인도 그렇게 원했는데 속상할 수 있지. 남편 이야기를 듣고 보니 제 행동이 너무 경솔했단 생각이 들어서 며칠 뒤 다시 동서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우리 점심이라도 같이 할까? 아니에요. 저 이제 조금 바빠질 것 같아서. 그나저나 형님, 그날 바로 어머니께 전화했나 봐요? 응, 아니, 남편까지 들떠서 온데 연락을 돌렸어. 지금 온통 형님 이야기밖에 안 해요. 저는 투명인간이 됐다고요. 그렇게 잘했는데 애 소식 하나로 사람 취급도 못 받는 기분인데. 형님이 이렇게 배려가 없는 분인 줄 저도 이번에야 알았어요.
아이, 동서, 아, 난 이해가 잘 안 가네. 그 말이. 형님 원하던 대로 됐어요. 아침부터 어머니 연락 와서 형님한테 잘하라고 더 챙겨주래요. 제가 친동생이나 다름없다고. 그냥 남남인데 친동생이에요? 웃기죠? 동서, 오해가 있는 건 풀자. 내가 이해심이 부족했을 수 있는데 난 그런 일 늦게 말한다고 달라질 것도 없다고 생각했어. 요즘 초기 유산도 많잖아요. 그럼 그때까진 기다려봐도 되죠. 저라면 형님 배려해서 일찍 터트리진 않았을 거예요. 뭐 아주 생각 없이 저만 위한다면 그랬겠지만요. 그러더니 제 말이 끝나기도 전에 전화를 끊더라고요. 참, 임신 소식 먼저 알렸다고 갑자기 등을 돌리고 대하는 게 제가 알던 사람인가 의심스럽더군요. 이런 감정으로는 보는 게 좋지 않겠다 싶어서 출산 전까지 동서와 연락도 하지 않고 지냈습니다. 한편으로 투명인간이 되어 사람 취급도 못 받는다는 동서의 한마디가 계속 신경이 쓰여 제가 온 사랑과 집중을 독차지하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동서도 저와 늘 고민하면서 시댁에 좋은 게 있으면 하나라도 더 가져다 주려고 노력했던 며느리니까 그런 마음이 이해도 갈 것 같았죠. 그래도 제가 아이를 가진 모습이 동서에겐 괜한 상처가 되는 것 같아 거리를 두는 게 현명하다고 판단했어요. 그리고 출산일을 일주일쯤 앞두고 있던 때 갑자기 동서에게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래도 출산일을 다 생각하고 있었구나 싶어 고마웠죠. 형님, 곧 출산이시죠? 순산하시길 기원할게요. 근데 조리원은 고르셨어요? 제가 좋은 곳 추천해드리려고 했는데. 아니야, 동서 바빴을 것 같아서. 그래도 연락 줘서 너무 고마워. 내가 먼저 해야 했는데. 근데 아주버님은 안 들어오셨어요? 음, 요즘 일이 많다고 계속 야근이야. 야근을 한다고요? 아, 출산 일주일 앞둔 아내를 두고요? 친정엄마도 근처에 계시니까 괜찮아. 형님, 너무 안일한 거 아니에요? 아니야. 이제 애 낳으면 더 바빠질 텐데 뭐. 형님도 참 순수하시다. 너무 남자를 모르네요. 응? 뭐가? 아, 아니에요. 조리원 가시면 저한테 연락하세요.
그렇게 동서와 연락을 끊고 예정일보다 조금 더 빠르게 저는 출산을 하게 됐어요. 정말 살이 갈길갈길 찢어지는 듯한 고통을 느꼈지만 건강하게 나온 아이 모습을 보니 엄마 마음이라는 게 얼마나 위대한 건지 알겠더라고요. 모든 고통이 싹 내려앉았어요. 남편은 그날도 야근으로 바빠서 늦게 잠깐 병원에 들르고 전 곧장 조리원에서 지내게 됐어요. 제왕절개로 아이를 낳느라 준비도 없이 바로 응급실로 경황 없이 오다 보니 집에서 아무것도 준비를 못 해왔죠. 다행히 엄마와 남편이 짐을 싸다 줘서 조리원에서 바로 회복을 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동서가 조리원까지 저를 찾아왔더라고요. 형님, 짐은 잘 챙겨오셨어요? 내가 싸운 것만 못하긴 하지. 그래도 임시로는 괜찮아. 저 차 갖고 왔으니까 같이 가실래요, 잠깐? 아, 그럴까? 우리 건 우리 손으로 싸야 편하잖아요. 고마워. 역시 이런 건 동서밖에 없다. 그렇게 같이 집으로 갔는데 아, 익숙한 듯 동서가 비밀번호 키를 누르더라고요. 어? 동서, 우리 집 걸 알고 있었어? 아, 그때 알려주셨잖아요. 애 낳으시더니 기억력까지 잃어버리신 거예요? 아, 내, 내가? 그랬구나. 그리고 집에 들어섰는데 아무리 봐도 제가 몇 주 전에 머물던 익숙한 공간이 아니더라고요. 왜 본인 집은 작은 물건 하나도 내가 놓는 방식이 있잖아요. 모든 게 약간 낯설게 느껴졌죠. 너무 오랜만이라서 그런가 생각하면서 조심스럽게 집을 들어섰는데 형님, 며칠 비어서 그런가 지저분하네요. 그러게 누가 왔다 갔나? 그런 말 없었는데. 어머 어머, 아, 뭐 먹은 흔적도 있네요. 뭘 먹어? 음, 케이크랑 파스타인가? 제가 설거지할게요. 형님 없이 식구들끼리만 파티한 거 아니에요? 아, 정작 주인공은 없는데 본인들끼리 했나 보죠. 형님, 안방에도 가보세요. 그리고 한참 집을 둘러보는데 안방 이불도 엉망으로 돼 있어서 다시 정리를 하는 틈에 무언가 똑 하고 발 위로 떨어지더라고요. 여자 귀걸이였어요. 제 것도 아닌 화려한 귀걸이가 안방에서 나오니 정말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그 자리에 앉아 펑펑 울었어요.
아이를 낳고 산통부터 지금도 앉았다 일어서면 온몸이 찢어지는 것 같은 고통이 느껴지는데 그걸 견디고 아이를 낳았더니 남편이란 인간이 나 없는 동안 이런 짓을 했구나 싶어서 배신감에 몸이 부르르 떨리더라고요. 제 울음소리를 듣고 달려온 동서가 저를 껴안으며 형님, 무슨 일이에요? 왜요? 동서, 이게 나왔어, 여기서. 어, 형님 거 아니잖아요, 이건. 그러니까 나 어쩌면 좋아? 형님, 제가 그때 아주버님 야근할 때부터 알아봤다니까요. 이때 남자들 바람 엄청 피워요. 어쩐지 병원에도 너무 늦게 갔다 싶었거든요. 정황이 딱딱 맞네요, 보니까. 다른 건 몰라도 바람 피우는 습관은 못 고친댔어요. 그리고 아, 재수없게 왜 안방까지 여자를 끌고 와요? 둘이 파티라도 한 것 같은데 대단하네요, 정말. 전화해서 얘기를 해봐야 할 것 같아. 형님, 절대 안 돼요. 왜? 지금 말해봤자 발뺌만 하죠. 증거까지 다 나온 마당에. 차라리 형님 조리원에서 마음 정리하시는 게 빨라요. 이미 끝난 거 아니에요? 귀걸이를 선물로 주려고 이불 밑에다 숨겨놨을 리도 없고 그것도 한쪽만요. 미치겠다 정말. 마음 단단히 먹으세요. 솔직히 형님이 능력이 없어요. 우리가 옛날 어른들처럼 바람까지 눈 감아가면서 아이 때문에 살 이유 전혀 없어요. 오늘 집 온 건 제가 와서 치우고 간 걸로 해요. 그리고 반응을 보자고요. 그리고 그날 저녁 저에게 다정하게 전화온 남편 목소리를 듣는데 이 사람의 두 얼굴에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동서 말대로 남편의 반응을 보고 싶어서 이야기를 했어요. 집이 엉망이라던데 동서가 가서 치우고 왔대. 아닌데? 나 깨끗이 치워뒀는데. 아, 많이 더러웠대? 설거지도 안 해놓고 이불 정리도 엉망이고 아니, 그 사이에 누구 집에 왔다 간 사람 있었어? 누가 와? 나 혼자였지. 당신 없어서 심심해. 뻔뻔스럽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리고 남편은 저에게 내가 자기 돌아오면 선물 하나 해주고 싶은데 그동안 갖고 싶은 건 조리원에서 쉬면서 잘 생각해봐. 그래? 그럼 귀걸이. 귀걸이? 어떤 거? 당신 좋아할 만한 거 모르니까 같이 고르러 가자.
귀걸이까지 말을 했는데 남편은 아무런 죄책감도 없이 해맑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차라리 이렇게 조리원에서 시간을 보내는 게 낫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면회 시간에도 남편을 일부러 피했죠. 그리고 동서가 저에게 변호사도 선임해 이혼 준비를 알아봐 주더라고요. 너무 적극적으로 절 도와줘서 동서가 고마웠어요. 동서, 나 사실 마음 준비가 안 됐어. 남편하고 제대로 이야기도 못한 것 같고 대화를 더 해보고 결정이 나면 그때 얘기해 줄게. 형님, 제가 이 말은 차마 못했는데요. 뭐가 또 있었어? 욕실에도 여자 머리카락이 있던데요. 형님 머리색하고 다른 색이요. 정말 뻔뻔스럽지 않아요? 그 여자가 내가 사는 집까지 쳐들어와서 그런 짓을 했다면 상상할수록 너무 괴로워. 그러니까요. 이혼 절차 밟으세요, 형님. 두려워할 것 없어요. 제가 동생처럼 앞으로도 계속 형님 도울게요. 이혼이 쉬운 게 아니잖아. 말만이라도 고마워, 정말. 사실 아무에게도 그 말을 하지 못했던 터라 동서라도 이 이야기를 들어주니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런데 조리원에 들른 시어머니가 제 이야기를 들었는지 놀라서 절 보며 아, 예, 대체 무슨 일이냐? 이혼이라니. 어머니, 저도 지금 너무 힘들어요. 제가 본 게 있어서 차라리 아니라고 믿고 싶은데 그것도 어려워요, 솔직히. 그리고 어머니께 그날 제가 본 이야기를 들려드렸죠. 그런데 어머니가 날짜를 듣더니 갸우뚱하면서 아니다. 그날 아침에도 내가 갔었어. 아, 분명 깨끗했는데. 전 밥 먹고 바로 출발했거든요. 그러니까 회사 출근한 놈이 한 시간 만에 그러고 있다 갔다고? 회사에도 물어봐. 그날 정상 출근했을 거야. 예, 무슨 오해가 있는 게 분명하다 정말. 내 아들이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아, 그 놈이 그런 짓을 벌일 애가 아니야. 거짓말하면 말하는 것부터 티가 나는데. 너도 알잖아. 시어머니는 제 손을 꼭 잡으면서 그런 일이 있다면 본인 잘못도 있다고 저에게 무조건 아들을 감싸는 게 아니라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머니가 한 시간 전에 들은 집은 아무 흔적도 없었는데 그게 자꾸 이상하게 걸렸죠. 그 다음 날 절 찾아온 동서와 어머니가 복도에서 언성을 높이더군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이혼해도 와? 형님이 도와달라고 하는데 거절할 수가 없었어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어떻게 네가 그래? 어머니 앞이어서 그랬는지 제가 이혼을 적극적으로 하고 싶어 했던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남 듣기에도 그렇고 두 사람을 말리려고 나갔는데 동서가 기분이 나쁘다는 듯 어디로 가버리더라고요. 어머니도 땅이 꺼져라 한숨을 쉬는데 그 옆에 가서 제가 잠시 앉아 말없이 한참을 있었어요. 사라진 동서를 찾아야 하나 고민을 하다 반쯤 열려있는 핸드백 사이에 반짝이는 뭔가가 눈에 띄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모르게 손으로 그걸 꺼내봤습니다. 그리고 안방에서 본 귀걸이 한쪽이 그 안에 있더라고요. 새로 샀는지 급히 푼 포장까지 그대로 들어있었죠. 전 동서가 이걸 먼저 발견했던 건지 그때부터 머리가 엉망진창으로 꼬이더라고요. 남편은 이상한 점이 전혀 보이질 않아 혼란스럽고 누구보다 이혼을 하라고 말하는 동서의 행동도 모두 이해가 가질 않았어요. 누굴 믿어야 할지 순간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일단 어머니를 보내고 동서를 찾아 나섰는데 비상구에서 동서의 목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습니다. 아니, 거의 다 됐어. 귀 얇거든. 증거가 백 퍼센트인데 어떻게 살아. 믿음 다 깨졌지. 내가 저년만 떠나고 나면 속이 시원할 것 같아. 애 가졌다고 얼마나 유세였는데. 이혼녀 딱지라도 달아서 보내야지. 아, 내가 누구니? 미리 싹 작업해뒀지. 곧 오줌 쌀 것처럼 벌벌 떠는데 <laughs> 웃겨 죽겠더라. 영상 찍어두고 싶어서 손이 간질간질했다니까. 얼마 안 남았어. 곧이야 이혼. 그렇게 상냥하고 저를 위하던 동서가 뒤에서 이런 짓을 생각하고 있었다니 정말 놀랍더라고요. 한 시간 전에 집을 들렀을 때 아무 흔적도 없었다는 어머니 말을 흘려들을 것이 아니었던 거죠. 어쩐지 남편에게 확인한다는 말을 하면 막아서던 게 다 이런 이유였구나. 치밀하게 작업해 저에게 이혼 딱지를 주운 글씨처럼 만들어두려고 했던 게 소름 끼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그날 밤 남편과 진지하게 이 이야기를 나누었고 다행히 남편이 그 전날까지 재택근무를 하면서 찍어놓은 영상까지 있어서 동서가 다 꾸민 짓이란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남편에게 진즉 물어보면 말끔하게 끝났을 일을 미안해지더라고요.
전 그리고 저에게 이런 굴곡을 주고 싶어 나쁘게 머리를 쓴 동서를 그대로 용서할 수 없었어요. 시부모님과 남편, 저까지 동서의 짓을 알고 가만두지 않겠다 생각을 했죠. 조리원 퇴소날만을 기다리기로 했어요. 한 가정을 파탄내는 게 결코 만만한 일이 아닌데 본인 더 돋보이고 싶은 욕망에 이러는 건 사람이 할 짓이 아니잖아요. 가족들이 모두 모인 자리에 저는 준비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저 남편의 외도를 알게 돼서 이혼하려고요. 절대로 용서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동서, 같이 봐서 알지? 아, 형님, 저도 그날 같이 보긴 했어요. 여보, 죽을 죄를 졌어. 사실 그 여자 재수 씨야. 어, 아주버님, 그게 무슨 소리예요? 재수 씨, 우리 그렇고 그런 사이 아니에요? 아, 아주버님, 뭐 잘못 드셨어요? 왜 저한테 똥물을 튀겨요? 뭐, 똥물? 출산까지 한 아내 두고 집까지 여자들인 주제. 어디 나한테 뒤집어 씌울 생각을 해? 혼자 죽어요? 아, 재수 씨가 나랑 바람 핀 거잖아요. 미안하다 해요, 빨리. 아니, 방귀 낀 놈이 속는다더니 딱 그 꼴이네. 그날 우리 집 와서 증거 만들고 간 사람 재수 씨잖아요. 남의 가정 깨놓으려고 내가 모를 줄 알아? 내 노트북에 계속 영상 돌고 있었어요. 어디서 발뺌을 해? 동서, 그래서 나한테 그렇게 이혼 이혼했구나. 괘씸한 것. 너 같은 게 며느리로 들어와서 내가 무섭다. 나중에 무슨 짓을 할 줄 어떻게 알아? 동서가 먼저 당하게 생겼네, 이혼. 저 아니에요, 형님. 분명히 같이 봤잖아요. 재수 씨가 꾸민 짓 내 노트북에 싹 녹화됐다고요. 같이 봐야 그 입을 닫겠어요? 잘못했어요. 정말 잘못했어요. 전 그냥 형님이 부럽고 저는 아무것도 못 되니까 너무 배가 아프고 속상해서 언젠간 다 말할 거였어요. 진심이에요. 형님이 만약에 이혼한다 했으면 정말 다 말했을 거예요. 죄송해요. 이혼녀 딱지 붙여주고 싶었던 모양인데 남의 인생 그렇게 쉽게 망치는 거 아니야. 그리고 그런 게 동서 손에 놀아난다고 믿지 마. 잘못했어요. 살려주세요, 제발요. 너 같은 무서운 애한테 내 아들을 어떻게 맡기고 사니?
남편한텐 말 안 하셨죠? 응, 이제 말할 거야. 서방님 반응도 궁금하네. 이렇게 무서운 와이프랑 어떻게 살지 궁금하다. 제가요, 평생 죄 지은 거 갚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제발 이 일만은 숨겨주세요. 미쳤었나 봐요. 저도 아이를 너무 갖고 싶어서 그래서 그랬어요. 어머니도 여자니까 제 마음 아시잖아요. 제발요. 동서, 이게 그렇게 쉽게 마무리될 일이 아니야. 알지? 네, 기다릴게요. 형님 마음 풀리실 때까지 기다릴게요. 그날로 동서의 영악한 얼굴을 까발렸지만 제 마음은 쉽게 풀리지 않더라고요. 어제까지만 해도 너무 아끼고 좋아하던 사이라 더 믿기지 않은 것도 사실이고요. 전 다행히 남편과 아이, 제가 늘 꿈꾸던 가정을 꾸리면서 잘 살게 됐고 동서와는 그날로 연을 끊다시피 지냈습니다. 그런데 일 년이 지난 뒤 동서의 가면이 서방님에게도 보였는지 두 사람은 별거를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더니 곧 이혼 소식이 들려왔죠. 서방님에게 모든 가족들이 다 잘한 선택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날 있었던 일도 이혼을 결정한 시점이라 다 이야기를 해주었죠. 그제서야 서방님도 마음을 확고하게 굳히는 것 같더라고요. 어쩌면 아이의 문제가 아니라 본인을 가장 불행하게 만드는 건 자기 자신이 아니었나 싶어요. 저는 그래서 더 좋은 마음으로 많이 베풀고 나누면서 살아가려고 합니다. 하마터면 괜한 사람 때문에 이혼녀가 될 뻔했는데 다시 가정을 지킬 수 있어서 이제 남편과도 더 탄탄한 신뢰로 지내고 있어요. 저의 기막힌 얘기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커피엔톡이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